반갑습니다. 로또 맞춰보자입니다. 제가 만든 로또 번호 확률표를 공유합니다. 이번에는 천백오십삼 회 결과와 천백오십사 회 번호들의 예상 확률입니다. 먼저 천백오십삼 회 당첨 결과입니다. 이번 회차엔 예상외로 두 개의 번호가 나온 확률대가 있습니다. 요 근래 예상을 깨는 경우가 많아 당황스럽지만 좋은 결과 있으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천백오십사 회 예상 확률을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사 퍼센트부터 이십구 퍼센트 사이에서 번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의 번호들은 열여덟 개의 확률대에 분포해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도 두 개의 번호가 나오는 확률대가 있으리라 예상됩니다. 참고하셔서 번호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특이사항표를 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특이사항표입니다. 녹색으로 칠한 부분이 당첨번호이고 노란색이 보너스 번호입니다. 상위 번호와 하위 번호를 각각 세 개 이상 나온 번호들을 잘라봤을 때 상위 쪽의 번호 한 개, 하위 쪽 번호 두 개, 그리고 균형이 맞는 번호 네 개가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어떤 추세로 나오는지 잘 참고해보세요. 다음은 이번 회차의 특이사항표입니다. 위쪽 검은 글씨 쪽이 많이 나온 상위의 번호들이고 아래 붉은 글씨 쪽이 적게 나온 하위의 번호들입니다. 상위 번호와 하위 번호 열다섯 개씩 추려낸 번호들을 세 개 이상을 커트라인으로 해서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균형이 맞는 번호는 파란색으로, 상위 번호는 노란색으로, 하위 번호는 주황색으로 칠했습니다. 커트라인에 걸리지 않는 번호들, 즉 균형이 맞는 번호들을 추천 번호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럼 번호 불러드리겠습니다. 단번대 번호는 이 번, 육 번입니다. 십 번대 번호는 십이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팔 번입니다. 이십 번대 번호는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입니다. 삼십 번대 번호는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입니다. 마지막 사십 번대 번호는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삼 번입니다. 이상이 상위 번호와 하위 번호가 균형이 되는 번호들입니다. 균형이 맞는 번호들을 기준으로 라인 잘 보시면서 두 개에서 네 개를 선택하시고 나머지 번호는 상위 쪽이나 하위 쪽으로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고정 댓글로 상위 번호 두 개, 균형 번호 두 개, 하위 번호 두 개씩 선택을 하는데 각 라인에서 한 개씩의 번호만 선택되게 해서 조합 오십 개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고 변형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주엔 제가 나름대로 비교하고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번호를 좀 추려서 조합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결과를 보고 추천 번호를 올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대박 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